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외국인이 투자하면 돈 번다는 코인, 이 CCY 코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 이거 제보한 지가 정말 오래됐는데 제가 너무 뭐랄까요, 소홀히 했던 것도 있지만 너무 바빠서 이제 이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런 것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지금이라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 CCY 코인, 외국인들 투자 전용 코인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 지금부터 한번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CCY 일단은 제보를 주신 분께서는 최근에 에스엔에스에서 알게 된 외국인 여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지인은 남자입니다. 바이낸스에 상장만 되면 사백에서 천 퍼센트 오를 거라고 믿고 있더군요. 물론 코인 세계에서는 천 퍼센트가 될 수도 있지만 저는 들으면서 상식적으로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확률이 높은데 왜 알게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에게 권할까 싶기도 합니다. 사백만 원에서 천만 원쯤 투자하면 좋다라고 지인에게 권유했다고 하더군요. 일단은 좀 더 알아보라고 저도 알아보겠다 하고 투자하기 전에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는데 너무 확신에 차 있어서 제 말을 제대로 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날짜가 십이월 이십일일인데 저는 거의 한 달은 아니더라도 어 뭐 한 이십 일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삼 주 만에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일단 어 정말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 왜냐면 제가 이거 너무 영상 찍을 게 많다 보니까 너무 늦었어요. 그쵸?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CCY 백서 말고는 제가 가진 자료가 없다라고 해서 오늘 통화해보니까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더 이상 얘기하지 말라더군요. 더 얘기해봤자 설득은 못하고 말싸움만 할 것 같아서 여윳돈으로 조금만 하라고 얘기를 했다. CCY 구글을 검색해보니까 여러 종류의 사이트가 보이고, 아, 아래 주소는 제가 검색해본 건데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상장됐다가 상폐된 건지 비상장 거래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하시네요. 아마 이분 지금쯤 투자 이미 했겠죠. 어, 리에이스님 조사 내용으로 설득을 해보려고 한다라고 돼 있고, 저의 경험을 담은 그런 내용으로 진짜 뭐 한번 해드리면은 전 솔직하게 이거는 그냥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 개박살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먼저 일단은 추지스왑이라고 돼 있는데 이 내용을 봐보니까 이 추지스왑입니다. 그래서 트위터도 봐보면은 뭐 이렇게 돼 있고, 실제로 만약에 이 코인이었다면 이미 상장을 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이 코인이 맞느냐, 이제 이것도 한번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좀 알아보면은 요거는 아니었다 라는 걸 우리가 좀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바로 이건 백서에서 알게 될 수 있는데, 일단 백서는 씨씨와이라고 돼 있고 심볼이 이 동전 모양으로 돼 있으며 시드로 구성되는 자연어 처리기구, 뭐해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코인 마켓캡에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다면 당연히 씨씨와이를 쳤을 때 검색이 돼야 됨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추시스왑하고 cryptocurrency 해가지고 전혀 다른 이런 코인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 이게 똑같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LeeAce님? 아니요. 보통 이 심볼 자체도 일치해야 그게 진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도 보면은 별다른 내용은 없다라는 걸 우리가 또 한번 느낄 수가 있겠고, 트위터 한번 들어가 보면 혹시나 똑같을 수 있는 그런 마음에 들어가 봤지만 전혀 그런 게 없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단서가 될 수 있는 건 백서인데, 제가 이제 백서 기준으로도 여러 번 다른 걸 검색해봤지만 전혀 뭐 이거에 대한 단서나 내용을 찾을 수 없었다라는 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뭐 블록체인 가치와 인터넷 해가지고 쭉 내용이 나오는데 나름 칠십 쪽짜리 페이지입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보면 어디서 뭔가 퍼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뭐 이렇게 아, 모양새가 좀 좋지가 않아요. 그죠? 좀 더 살펴보면은 뭐 블록체인 가치 인터넷이라고 돼 있고 일 점 영, 사 점 영 돼 있는데 뭐 굳이 볼 필요가 없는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연구기술, 사실 이런 거는 굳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뭐 블록체인의 개발에서 돼 있고, 사실 니네 코인이 뭘 하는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될까요? 블록체인의 인공지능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고 괜히 백서에 쪽수만 채우는 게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좀 이런 그 불안한 마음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쭉 내려볼게요. 보시면 음, 씨씨와이 프로젝트 개요라고 돼 있죠. 프로그램 소개해가지고 에이아이, 블록체인 기술 자연어 처리의 도구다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 이 모습을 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설계 원칙이라고 돼 있는데 그 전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씨씨와이라는 게 뭐의 약자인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Consensus Cobweb Yottabyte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걸 실제로 검색을 해보면 뭔가 나오는 게 없다라는 게 문제예요. 구글링을 해도 아무런 정보가 안 나와요. 그렇다면 이건 뭐다? 아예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코인은 굉장히 어, 위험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런 거 했다가는 여러분들 그냥 날아갑니다. 어. 코인 자체도 알려져 있지 않은데 그것도 또 외국인이 추천을 했고 잘 모르는 사람이 얼마 알게 되지도 않은 사람이 추천을 했다? 그럼 이건 그냥 바로 어, 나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큰일 납니다. 씨씨와이를 특별하게 뭐 만드는 이유 해가지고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 보시면은 뭐 이렇게 느껴볼 수는 있겠는데 이건 진짜 상당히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어, 느낄 수가 있겠죠. 뭐 씨씨와이 모델 훈련해가지고 나와 있고 지피티에 대한 내용, 에이아이, 지피티 뭐 이런 내용들은 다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굳이 이걸 갖다 한다? 어, 진짜 완전 최악의 최악이에요. 그쵸? 쭉 한번 내용들은 보시면 되겠고, 핵심 기술 시스템. 사실 우리가 기술 시스템 볼 필요 없어요. 그죠? 우리는 계약 관리해가지고 돼 있고 뭐 로드맵 나와 있나요? 자, 도식화된 것만 몇 개 볼게요. 분배 비율 차트 해가지고 나와 있어요. Dig out 돼 있죠. Dig out. 그 다음에 코어 팀, 그리고 early investor, 그 다음에 third party partner. 그러니까 뭐 한 반 정도는 뭐 팀하고 뭔가 파트너 이런 재단에서 가져가는 거고, 오십 퍼센트가 dig out이라고 돼 있는데 뭔가 채굴을 의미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뭔가 presale 뭐 이런 거 없어요. 뭐 사라고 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고 바이낸스에 상장한다? 뭐 그런 내용은 전혀 나와 있지도 않아요. 어딜 봐가지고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큰 문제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용 정책에 대한 게 나와 있고 다른 특별한 내용을 찾아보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백서만 하나 띡 가지고 어? 야 이거 뭐야 괜찮네, 백서 있네, 읽지도 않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상당히 큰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건 진짜 문제가 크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한번 여러분들 잘못했다가는 그냥 날아가니까. 이런 게 뭐 바이낸스에 상장한다? 그럼 바이낸스에 상장할 것 같으면 기본적으로 정보가 어느 정도 소스가 있어야 돼요. 그거에 대한 소스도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 일반인이 그런 걸 알게 될 정도면 다 알아야 되는 뭐 이런 정도 수준의 소스는 있어야 아 이게 그래도 정말 상장을 하는구나 이렇게 될 텐데, 그런 거 자체도 전혀 없다라고 했는데 뭐 이게 바이낸스 상장하면 몇 배, 몇천 배, 몇백 배 간다 하면은 아마 모든 코인 다 몇백 배, 몇천 배씩은 바이낸스에 상장하면 갈 가능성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게 있으면 좀 각별히 주의해야 되고 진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된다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